초년, 중년, 말년운. 초년운은 이십오 세, 중년운은 이십오 세부터 사십오 세, 말년운은 사십오 세 이후로 봅니다. 성씨자리는 조상자리, 부모자리, 가운데 이름 숫자는 나 자신, 운명의 핵심센터 칠십 퍼센트가 작용을 합니다. 가장 중요하죠. 연자는 내 자식자리. 인체를 봤을 때는 머리, 몸, 통, 내 몸의 하체. 가장 중요한 초성이 어떻게 들어오냐에 따라서 운명이 펼쳐지는 게 많이 달라집니다. 자, 이름을 감정할 때 다섯 가지로 감정을 하고 다섯 가지로 분리해서 작명을 하는데, 초성이 나무 목, 목이죠. 비견, 겁재. 자, 열심히 살고 자기 주관도 뜻하고 활달하고 그 다음 의지가 강하죠. 근데 이 일자로 이렇게 비견으로 와 있으면은 돈, 재물, 자, 목극토, 자, 재물은 오하고 육입니다. 그래서 목극토, 자, 재물하고 인연이 없어요. 돈이 많을 그 극을 당해서 돈이 깨지기 때문에 돈이 모을 수가 없고 돈 때문에 애로가 굉장히 많을 수가 있고, 그 다음 땅의 기운을 봤을 때 이 화, 상관으로 와 있어요. 상관. 어, 상관으로 와 있으면서 불이 쇠를, 어, 극하는 영상. 그래서 화극금, 자, 팔, 칠. 남편도 되고 남자도 되고 남자친구도 되고 애인도 되고, 근데 여기서 나 자신의 이 팔 화극금일 때는 남편이 하는 일이 잘 안 되거나 자기 신상의 직업상 변화 변동이 굉장히 많이 찾아올 환경이 높다. 그래서 환경의 변화 변동이 불안정해서 내 삶이 안정이 안 돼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사, 초년부터 사, 일, 사 이렇게 내리게 되면은 불행한 일이 많이, 어, 기운을 끌어당긴다거나 복록 부족하고 풍파가 많고, 어, 정신적 고통, 애로상이 많이 발생될 수 있다. 자, 그러면은, 어, 말년운에 봤을 때 화극금, 자, 이게 신상의 변화, 그 다음 환경의 변화 변동이 굉장히 많으면서, 어, 내 남편, 남편이 하시는 일이 잘 안 되거나 아니면 나한테 관재구설수, 어, 아니면 직장의 안정성, 관재, 구설수가 많이 따라올 수 있고 직장의 안정성이 없어서 변화를 많이 맞을 수 있고, 어, 힘들다. 그 다음 토극수, 신뢰를 굉장히 많이 덕망, 신뢰도, 자, 영, 학문이거든요. 이게 학문. 자, 그러면은 토극수, 자, 문서, 학문, 신뢰, 덕망입니다. 어, 신뢰를 많이 잃어버릴 수가 있다. 왜? 직장의 변화 변동, 아니면 관재 구설수로 인해서, 구설수로 인해서 이렇게 신뢰를 많이, 그래서 풍상오락 파란만장한 삶을 많이 살 수 있고, 문서도 이게 문서기 때문에 잘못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
인지도, 신뢰도가 떨어진다. 그 다음 어, 그럼으로 인해서 오칠차 쇠타고 열심히 많이 돈 벌러 어, 활동을 많이 한다 이거죠. 그래서 구설수에 많이 휘말릴 수가 있다. 그러면서 말년에 이제 쓸데없이 근심 걱정도 많이 따라올 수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초년은 내가 유년 시절이죠. 유년 시절에는 신뢰도가 굉장히 좋아요. 신망, 신뢰, 학예, 학문의 특징도 보일 수도 있고, 주위에 또 협력자도 많이, 사람들이 많이 모일 수도 있고, 많이 모이는 형국, 주위에 협력자 많고 사람이 많이 모이는 형국이다. 근데 이제 이렇게 한이 많이 따를 수가 있다. 이, 사. 유년 시절에 질병으로 고생할 수 있는 어, 이 기운, 수국화. 자, 엄마가 나를 누르는 형상이죠. 자, 그리고 머리는 잔머리, 그러니까 두뇌 회전이 굉장히 빠를 수가 있고, 그런데 풍파 안정이 안 된다. 그래서 한이 좀 있다. 마음의 응어리가. 그러니까 즉 말하면 세상과 뜻대로 자기가 일들을 잘 펼치지 않을 수 있는 유년 시절에 안정이 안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자, 역시나 이 땅의 기운에서 봤을 때도 많은 사람들이 어울리고 돌아다니는 에너지, 그러면서 극을 하죠. 자, 목극토, 목극토, 오, 육. 아버지도 되고 재물도 되고, 어렸을 때는 이제 아버지 형이 좋죠. 아버지가 그걸 만난 형국이라서 돈이 터지거나 어, 인연이 조금 부족할 수도 있다. 아버지랑. 이런, 그러면서 이제 커서, 자, 초년은 이십오 세부터 이제 중년은 넘었을 때 이십오 세, 자, 물질만 돈 관리가 잘 안 되면서 내 명예, 남편이나 신이 잘 안 되거나 삶의 변화가 많이 오기 때문에 물질 관리, 물질 만능주의, 돈 관리를 잘 해야 된다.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이름에는 가장 대표적으로 재물, 돈, 그 다음 명예, 남편도 되고 직장도 되고, 이게 불안정한 나의 삶이 많이 펼쳐질 수가 있고, 또 많은 분재 구설수, 그 다음 신뢰도 신망, 이게 많이 때문에 인덕은 많이 작용하지 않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름도 굉장히 나에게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에너지가 작용하는 좋은 이름, 감정을 해서, 어, 나에게 맞는 작명을 통해서 개명의 효과를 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름만 운명이 있는 게 아니라 숫자에도 들어와 있습니다. 숫자에도 칠육삼삼 이 가정환경, 그 다음 이건 바깥 활동입니다. 내 가정 안에서 열심히 갈고 닦은 실력을 바깥에 사회적 활동 공간, 직장에서 돈과 돈 플러스 명예를 거머쥐는 공간이죠. 능력 발휘를 여기서 하는 거예요. 근데 바깥 활동에서, 어, 돈이 잘 안 보여요. 의지는 대단합니다. 꿈이 있고, 꿈이 있고 추진력, 활동성, 뭐든지 하겠다는 의욕을 불태우거든요. 그래서 뭐든지 하겠다는 의지가 대단한 에너지가 나옵니다. 그런데, 어, 뭔가 뚜렷한 생각을 갖고 하겠지만은 돈이 안 보여요. 자, 돈 숫자 팔. 돈을 못 번다는 거죠. 꿈은 야무지지만. 근데 집안을 왔을 때도 팔자, 돈, 구자, 곳간 없고 없는 상태에서 근심 걱정, 마음이 힘들다. 마음이 괴롭고 힘들다. 그런데 이렇게 이제 육이라는 숫자는 넉넉한 풍요를 상징하고 정신적 안정, 물질의 풍요를 나타내는데 뭔지 몰라 대인관계 사람들 속에서 관계를 많이 하면서 어, 사람 복은 없습니다. 왜냐면 인덕은 없다. 어, 숫자에서 칠, 육은 다 사람으로 어, 상징하는데 칠과 육이 이렇게 세 개가 있다. 그러면 인덕이 없고 남들한테 휘둘릴 수가 있다. 그래서 사람 때문에 또 특히 핏줄로 인해서 핏줄 관계가 소통이 잘 안 되거나 신경 쓰일 일이 많거나 아니면 책임질 일이나 희생하는 에너지다. 그래서 핏줄과의 관계로 인해서 내가 마음이 많이 아플 수가 있다. 어, 이 가정 안에서는 팔, 돈, 구, 곡간이 없기 때문에 돈과 어, 물질의 흐름이 원활하지 않아서 어, 고통을 많이 겪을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숫자가 내가 원튼 원하지 않든 따라오는 숫자 기본 바탕이 주민등록번호입니다. 주민등록번호는 내 인생의 앞부분에서는 유년 시절이고요. 유년 시절, 뒷번호는 인생 후반기 칠십 퍼센트 삶을 나타냅니다. 지금 이분은 나이가 오십 대 여성분이거든요. 그러면 인생 후반기 삶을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 봤을 때도 이름에서도 이미 돈이 깨졌어요. 그 돈이 없죠. 핸드폰 번호에서 현재 오늘 나의 분신이거든요. 핸드폰 번호에서 돈이 없어요. 그러면 주민번호의 후반기 선을 봤을 때도 역시 팔자가 없어요. 근데 자기의 맡은 바 역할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팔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돈하고 인연이 안 되고 열심히 이렇게 살아요. 전국의 팔도강산 다 돌아다닐 정도로 동분서주 하면서 사는데 실제로 소득이라는 돈은 없어요. 그러면은 어, 자기의 맡은 바 책임 다하고 사람들 속에서 이해심, 이해, 양보, 소통, 양보, 이해, 소통, 어, 배려심 잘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뭐냐? 실속이 없다 이거죠. 그러면 이름에서도 돈이 없죠. 핸드폰 번호 현재 내 가정에서도 돈이 없죠. 진행형인 인생 후반기 삶도 지금 돈이라는 에너지는 없고 이자는 직업, 그 다음 일터, 그 다음 자연으로 봤을 때는 금, 근면 성실 정직 열심히 부지런히 산다는 뜻이고, 과거로 봤을 때는 직장과 일터고, 인체 봤을 때는 이 이자는 손과 발이다. 손과 발은 무지 바쁘게 움직이지만 실제적으로 소득이 없다. 그래서 공통점은 똑같이 돈이 없고 곳간에 결실이 없다는 걸로 보여집니다.
이름을 감정을 하고서 아, 내가 왜 이렇게 돈이 없고 열심히 사는데도 곳간은 쌓이지 않고 늘 돈 돈 돈하고 살까? 원인을 알았다. 그러면 개명을 통해서 나에게 맞는 좋은 이름을 작명을 통해서 불러주면 어, 개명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숫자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숫자가 운명이 들어있다는 것은 보통 많이들 어, 설마 이러죠. 그런데 우리는 숫자 안에서 살고 있다는 거죠. 핸드폰 번호도 지금 팔자가 돈이 없죠. 곳간도 없죠. 집 안에서. 바깥에서도 팔자가 없죠. 즉 돈 없다. 그러면 좋은 번호, 나에게 맞는 행운의 숫자, 아니면 행운 전화번호, 좋은 휴대폰 번호, 행운 번호를 조합을 잘해서 사용해주면 지금보다 좀 더 나은 어, 삶이 어, 펼쳐지는 기운들이 작용합니다. 역시 주민번호는 우리가 바꿀 수가 없어요. 그래서 주민번호에 따라오지 못한 숫자를 어떻게 오늘 현재 사용하고 있는 주민번호, 핸드폰 번호, 오늘 현재 사용하고 있는 핸드폰 번호에다가 나에게 맞는 행운의 숫자, 나에게 맞는 휴대폰 번호, 행운 번호를 조화롭게 사용하시면 운명이 밝은 삶으로 다가옴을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